안녕하세요. 코인 아저씨입니다. 바이낸스 랩스와 오케이엑스 투자한 PRIVASEA 최근 소식, 업데이트 소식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전 영상에서 PRIVASEA 참여하는 방법 여러분들께 공유드렸죠. 시즌 원은 종료가 되었고 현재 시즌 투가 진행 중입니다. 에이아이와 DePIN 기술을 활용, 안면인식 기술을 통해 개인정보 인증을 가능하게, 하, 가능하게 하는 프로젝트가 바로 프리바시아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할수록 나는 진짜 사람이다 라는 human 인증 기술은 우리에게 더욱 필요해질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시작되었고 현재는 스웨덴의 회사는 위치해 있습니다. 홍채인식 에이아이 프로젝트에는 월드코인과 비슷한 방식이겠죠. 바이낸스 랩스, 그리고 오케이엑스 벤처스, 그리고 Gate IO 랩스에서 투자를 받았습니다. 메인 거래소 상장은 거의 확정적인 듯 보입니다. 올해 구월에 추가적으로 오아시스 랩스로부터 투자를 받았습니다. 투자금은 공개되지 않았죠. 그리고 올해 사월 오케이엑스 벤처스의 전략 투자도 받았습니다. 역시 투자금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공개되지 않은 투자금을 제외하고도 현재까지 백사십억 원 정도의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오케이엑스 벤처스 포트폴리오 중 에이아이 섹션 미팅에 프라이버시아가 포함이 되어 있죠. 오케이엑스에 바로 상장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씨이오는 데이비드 시아오입니다. 뉴링크라는 네트워크 개인정보를 보호하는 분산 애플리케이션의 씨이오입니다. 이미 뉴링크는 상장이 되어 있죠. 이전에는 자동차 회사에서 시스템 디자이너로 근무를 했고, 그리고 전기 자율주행 모빌리티 서비스를 출시한 골든 리지 로보틱의 설립자였습니다. 안면인식 최고 기술에 가지고 있는 국가는 중국의 가장 대표적인 대학교인 베이징 대학 출신입니다. 아직 시작하시지 않으신 분들은 모바일에서 앱 I'm Human을 설치하셔야 됩니다. 구글 그리고 애플 앱스토어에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앱을 설치를 하시고, 그리고 legal staff에 체크한 이후에 continue를 눌러주시고, 그리고 account를 만들어줍니다. 계정 생성을 해줍니다. 그리고 Terms and Condition을 체크해 주시고 agree 해주시고, 그리고 계정 생성을 마무리하시게 됩니다. Referral code, 초대 코드 입력이 필요합니다. 초대 코드 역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참여하신 분들은 어, 추가 작업 함께 진행하도록 하시죠. POH 온체인 아비트럼 원 지갑 주소를 입력하고, 그리고 liveness 체크를 인증하도록 합시다. PRIVASEA 앱을 실행하고 로그인을 해줍니다. 저는 이전에 biometric을 등록했습니다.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이전에 엔에프티를 minting 받으신 분들은 엔에프티 넘버가 보이시게 될 겁니다. 자, 아래쪽에 있는 space 옆에 있는 proof를 클릭해 봅니다. Proof의 첫 번째 Push your POH on-chain 보이시죠? Verify to push를 클릭해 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아비트럼 원의 지갑 주소를 연결하라라는 메시지가 보이고 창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저는 메타마스크에 아비트럼 원 지갑 주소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모 두 개를 눌러 복사를 누르시고 Privasea의 Your Wallet Address에 붙여넣기를 합니다. 그리고 Next를 클릭해 줍니다. Confirm your wallet address가 하고 지갑 주소가 보이죠? Confirm and Submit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얼굴을 스캔을 하셔야 됩니다. Start Face Scan을 클릭해서 여러분들의 안면 얼굴 인식을 시켜줍니다. 인식이 되고 나면 이런 모습이 화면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Verification passed 됐다라는 축하 메시지가 나오죠. Continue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Processing your submission 이라는 메시지가 보이게 되죠. 나중에 한 번 더 확인하라는 메시지가 보입니다. 자, 이제 liveness 체크를 함께 해봅시다. Test to receive I'm human Genesis Star 라는 어쩌고 저쩌고 보이시죠? Verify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첫 번째 I'm human verify now를 클릭해 줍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얼굴을 스캔해 줍니다. Start face scan. 자, verification이 패스됐죠? Continue. 다음으로는 T G BOT 링크를 verify 하셔야 됩니다. Verify now를 클릭해 줍니다. 그럼 T G BOT 링크에 verification 코드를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Verification 코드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텔레그램에 접속을 하시고요. 텔레그램에 돋보기를, 오른쪽에 있는 돋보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돋보기에 PRIVASEA slash poh slash bot을 입력을 해줍니다. 보이시죠? PRIVASEA poh bot을 검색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보이시게 될 겁니다. PRIVASEA poh bot이 보이시게 될 겁니다. 클릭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스타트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아래 보이신 스타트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PRIVASEA poh bot start를 눌러줍니다. 그럼 Welcome to bot or not a bot이 보이시게 될 거고요. 아래로 스크롤 해서 Link I'm Human app을 클릭해 줍니다. Link I'm Human app. 자, 그렇게 보이시게 되면 verification 코드가 보이시게 될 겁니다. 십사 분 오십오 초 안에 입력을 하셔야겠죠. Copy code를 네모 두 개를 눌러서 복사를 합니다. 그러면 클립보드에 복사되었다는 메시지가 나오죠. 그리고 다시 I'm Human 앱에 돌아오셔서 T G BOT 링크 아래쪽에 paste를 붙여넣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verification 코드가 입력이 되고 confirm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리고 Get ready to scan your face라는 게 다시 보이시게 될 겁니다. Start face scan을 클릭해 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Congratulations, verification이 passed 됐다라고 하면서 Genesis Star 백 개를 얻었다라는 메시지가 보이시게 될 겁니다.
Go to my reward 클릭해 줍니다. 그렇게 되면 T G BOT 링크가 를 통해서 백 개의 스타를 얻었다는 게 이렇게 보시게 될 겁니다. 다시 한번 proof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liveness check에 verify를 클릭해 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텔레그램에 PRIVASEA POH bot 다시 start를 클릭해서 실행을 해주시고요. 그렇게 되면 Your P O H is now verified and linked to bot이 이렇게 보시게 될 거고요. Edit my profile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여러분들의 프로필을 간단히 입력을 해줍니다. Personal bio, 그리고 여러분들의 트위터 X의 링크, 그리고 디스코드 username, 그리고 여러분들의 개인적인 웹사이트 링크가 있으면 입력을 해주고 Verify to Save Edit를 클릭해 줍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의 어, your profile을 입력을 하시고 Verify to Save Edit를 클릭해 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어, 코드가 나오게 되죠. Copy code를 네모 두 개 눌러서 다시 복사를 하시고요. 다시 어, Privasea의 I'm Human 앱으로 돌아오셔서 Verify Now를 클릭하시고 여기에 다시 T G BOT Edit에 Control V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Paste를 입력을 하시고 Confirm을 클릭해 줍니다. 다시 한번 Get Ready to Scan Your Face가 나오시게 되죠. Start Face Scan을 클릭합니다. 눈을 깜빡거리고 왼쪽 오른쪽으로 얼굴 돌리시게 되면 이렇게 Congratulations, Verification Passed 했다라는 메시지가 보이게 될 겁니다. 웹쓰리 어, Verify 함께 해보도록 하시죠. 영상 설명글 Gate io 어, 접속하셔서 계정을 만들어 두십니다. 자, 그리고 Gate 아이오에서 웹쓰리를 클릭을 하시고요. 그리고 아래에서 네 번째 Earn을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돋보기 보이시죠? 돋보기에서 Privasea를 검색합니다. PRIVASEA. 그러면 PRIVASEA airdrop이 보이시죠? 클릭해 줍니다. 자, PRIVASEA airdrop 현재 약 이만 명 정도가 참여를 하고 있고요. 어, 십일월 십구일까지입니다. In progress 되어 있죠. 자, 첫 번째 Follow PRIVASEA X account를 클릭해 줍니다. Create. 여러분들 트위터 X에 follow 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리트윗 눌러주시고 다음으로는 Privasea의 Verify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slide complete puzzle 보이시죠? 퍼즐 옮기시고 verification이 success 됐죠. 그리고 Your Identity를 confirm 해줍니다. 그럼 verification successful OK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세 개의 어, 간단한 quest도 완료가 되었죠. 그렇게 되면 Privasea의 코드가 보이게 됩니다. 이 코드를 복사를 하셔야 되죠. 그리고 verify를 클릭해 줍니다. 다시 한번 슬라이드를 눌러서 맞춰주시고 Gate io 어, 웹쓰리에서 verify가 저는 잘 안돼서 직접 이 코드를 PRIVASEA 앱에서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Gate 웹쓰리 Verify Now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에 방금 우리가 어, quest를 완료하고 받은 코드를 입력하시면 되겠죠. 제가 받은 코드 디 칠 씨 지 팔 티를 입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코드를 입력하시고 confirm을 클릭해 줍니다. 얼굴을 스캔해 주시고, 자, 그렇게 되면 congratulation 됐죠? Verification pass 됐습니다. Go to my reward로 돌아옵니다. 자, 오늘은 PRIVASEA 지갑 연결과 추가적으로 포인트 받을 수 있는 스타 포인트 받을 수 있는 방법 함께 알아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코인 아저씨였습니다. 우리 함께 부자 됩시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